막아버릴 거야. 재미.
허근이래요. 넣어요. 제일 깔끔한 건 이걸 거야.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긴 하거든요. 이거. 근데 저는 그냥 이랬어요. 요거 두고 있잖아요. 알파 세제곱 구하라잖아. 근데 알파 세제곱의 값이 지금 뭘 내가 원하면은 세제곱 값이 실수가 되기 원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저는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해봤자 넣어서 만들어진 식일 거잖아요. 나는 허수가 된다는 제일 기본적인 생각을 할 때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해요. 홀수가 여러 개의 거듭제곱대가 있다고 치면은 걔를 제일 단순하게 단일화 시키면 되지 않을까 생각 되게 많이 가졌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만 생각을 했어. 허수 제곱이랑 허수는 두 개의 허수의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복소수가 사라질지 안 사라질지를 고민을 해봐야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생겨요. 무슨 말이 이해되니? 근데 그게 아니라 알파 혼자만 허수를 하나만 만들 거야. 그래서 최대한 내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야. 그러면은 얘도 얘를 여기 넣었다 치면 이렇게 만들어지거든? 허수 두 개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나는 여기서 이 허수를 한 번 더 없앨 거예요. 이렇게. 여기 자리다가 얘를 한 번 더 넣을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가 더하기 k-1에 알파. 이렇게 생각할 거거든요. 그럼 생각 잘 해봐. 여기 앞에가 4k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여기서 더하기 k- 이렇게 정리되고 이게 알파 마이너스 2 k의 k-1은 0 대충, 아 뭐야, 죄송합니다. 이렇게가 정리시킬 거예요. 어렵지 않지? 생각해봐. K라고 하는 아이는 실수라고 문제에 나와 있었거든요. 그럼 뭐 해야 돼요? 얘가 없으면은 날아가. 얘만 실수가 남을 거잖아. 얘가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요걸 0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 것 같아요. 제일 저는 이렇게 푸는 게 제일 깔끔하더라고.
난 너무 야매했어.
대박.